영상에 앞서 제발 제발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회인야구 레슨 전문 고릴라 야구 짐을 소개합니다. 전문적인 야구 skill up과 전문적인 근력 관리를 통한 실력 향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경기는 대동문화체육회장 대 사회인야구리그 대동일요2부 경기입니다. 전년도 리그 1위팀과 전년도 우승팀의 대결입니다. 상대 전적은 1승 1패입니다. 결승전에서는 대패를 당했던 FA팀입니다. 과연 설욕을 할 수 있을까요? 경기 시작합니다. 1회 초 FA팀 선발 투수는 고릴라 야구짐 대표입니다. 매번 2점은 기본적으로 줍니다. 키읔키읔. 첫 번째 타자 중전 안타 2루타. 왠지 불안한 느낌이. 두 번째 타자 절묘한 위치에 떨어지는 안타. 주자 1, 3루. 세 번째 타자 몸에 맞는 볼로. 주자는 무사만루. 네 번째 타자 볼넷입니다. 이런 이런 선취점을 줍니다. 스코어 1대0. 다섯 번째 타자 우측으로 우익수를 넘기는 안타. 장 대표님 왜 이러실까요? 주자 2명 들어옵니다. 스코어 3대0. 무사주자 2, 3루. 삼진. 일곱 번째 타자 몸에 맞는 볼로 다시 만루. 여덟 번째 타자 1사 만루에서 투수 앞 땅볼. 투수가 홈으로 그리고 1루로 더블 플레이로 위기를 막았습니다. 1회 말 1번 타자 용병 왕자 정부장. 어제 경기에서는 4타수 빵안타였습니다. 좌익수를 넘기는 안타. 2루타. 5호 슬럼프가 하루를 안 까군요. 2번 타자 럭키리. 뭐죠 저 어정쩡한 스윙. 우익수를 강제로 넘겼습니다. 이런 운이. 스코어 3대1. 3루타입니다. 3번 타자 하태. 3루 땅볼인데 실책으로 출루. 4번 타자 고릴라 짐 사장님. 어제 경기 홈런 포함 5안타 기록했었습니다. 유격수 땅볼. 실책이. 스코어 3대2.
아, 쏘리 쏘리.
5번 타자 수리남 용병. 희생타. 스코어 3대3 동점입니다. 6번 타자 부상 중인 하바드 용병. 주자 3루에서 유격수 땅볼 아웃. 그 사이 3루 주자 홈인. 스코어 3대4 역전. 7번 타자 사야조. 어제 경기에서 2안타를 쳤었습니다. 안타입니다. 들리시죠 팀원들의 호응 키읔. 8번 타자 지로 아이언.
삼진. 1회부터 난타전이군요. 2회 초 첫 번째 타자 삼진. 멋진 변화구입니다. 두 번째 타자 삼진. 세 번째 타자 삼진. 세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진작 이렇게 던졌으면 키읔키읔. 2회 말 9번 타자 갱수 볼넷. 주자 1루에서 1번 타자 용병 왕자 정부장 중견수를 넘겼습니다. 주자 홈인. 스코어 3대5. 3루타. 2번 타자 럭키리 좌전 안타. 굉장히 불편하군요. 이놈이 자꾸 안타를 치니. 스코어 3대6. 3번 타자 하태 우익수 플라이 아웃. 4번 타자 고릴라 짐 사장님 앞머조 삼진. 오래간만에 보는 장면이군요. 5번 타자 수리남 용병 1루 땅볼로 아웃. 이놈들이 하루 건너서 한 놈씩 못 치는군요. 어제는 정부장이 오늘은 수리남 용병이. 3회 초 FA팀 투수 교체입니다. 바뀐 투수는 사야조. 어제 3이닝 투구했었습니다. 첫 번째 타자 중견수 플라이 아웃. 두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세 번째 타자 좌전 안타. 네 번째 타자 2루수 땅볼인데 이망할 놈이 안드로메타급 송구를. 주자 홈인. 스코어 4대6. 다섯 번째 타자 좌전 안타. 중계 플레이가 약간 아쉬웠군요. 주자 2명 홈인. 스코어 6대6 동점입니다. 여섯 번째 타자 투수 플라이 아웃. 일곱 번째 타자 우전 안타. 여덟 번째 타자 3루 땅볼 아웃. 3회 말 6번 대타 방스타 2루 땅볼 아웃. 7번 타자 사야조 우전 안타. 이틀 연속 멀티히트를 기록합니다. 8번 타자 지로 아이언 유격수 땅볼 아웃. 9번 타자 갱수. 몸에 맞는 볼로 출루. 1번 타자 용병 왕자 정부장. 공이 뒤로 빠져서 2루 주자 사야조가 뛰었는데 어림도 없죠. 주자 아웃. 4회 초 FA팀 투수를 다시 교체합니다. 바뀐 투수는 필승조 하태. 첫 번째 타자 삼진. 두 번째 타자 우익 쪽으로 쳤는데 뭐 하는 건지 2루타. 세 번째 타자 볼넷. 네 번째 타자 좌전 안타. 2루 주자 호민. 다시 역전하는 AT21. 스코어 7대6. 주자 2, 3루에서 다섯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주자 2명 들어왔습니다. 스코어 9대6. 여섯 번째 타자 중전 안타. 허 이거 필승조인데. 일곱 번째 타자 1루 플라이 아웃. 여덟 번째 타자 우전 안타. 2사 만루. 아홉 번째 타자 삼진. 4회 말 1번 타자 용병 왕자 정부장 3루 실책으로 출루. 2번 타자 럭키리 몸에 억지로 맞는 볼로 출루. 3번 타자 하태 3루 강습 안타. 무사주자 만루. 4번 타자 고릴라 짐 사장님
갈랐다 갈랐다 갈랐다.
좌중간을 완전히 갈랐습니다. 주자가 3명 다 들어옵니다. 다시 동점이 됩니다. 스코어 9대9. 5번 타자 수리남 용병. 몸에 맞는 볼. 감사합니다 투수님. 동점 상황에서 AT21 투수 교체합니다. 리그 방어율 1위 투수님이십니다. 6번 대타방스타. 볼넷으로 출루. 무사만루. 7번 타자 사야조. 공이 뒤로 빠졌습니다. 3루 주자 호민. 다시 역전합니다. 스코어 9대10. 쳤습니다. 2루 땅볼인데 놓쳤습니다. 스코어 9대11. 8번 타자 지로 아이언. 주자 1, 3루에서 1루 주자 사야조가 도루를 2루수가 놓쳤군요. 그 사이 3루 주자 호민. 스코어 9대12. 1루 땅볼로 아웃. 9번 타자 갱수. 투수 땅볼 아웃. 1번 타자 용병 왕자 정부장. 삼진. 5회 초 첫 번째 타자 좌전 안타. 2루타. 두 번째 타자. 투수 땅볼. 세 번째 타자. 우익 쪽으로. 뭐여 이런 수비 후. 스코어 10대 12. 네 번째 타자. 포수 플라이 아웃. 어제 오늘 고생이 많군요. 다섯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참 가지가지 하는군요. 여섯 번째 타자. 볼넷. 2사주자 만루. 일곱 번째 타자. 좌전 안타. 3루 주자 홈인. 그 사이 중계 플레이로 2루 주자 홈으로. 홈에서 아웃됩니다. 스코어 11대 12. 1점 차입니다. 5회 말. 2번 타자 럭키리. 우익수 플라이 아웃. 3번 타자 하태. 볼넷. 4번 타자 고릴라 짐 사장님. 1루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1루 플라이로 아웃. 그 사이 2루 주자 3루까지. 5번 타자 수리남 용병.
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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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
3루 내야 안타. 그 사이 득점합니다. 스코어 11대 13. 6번 대타 방스타. 유격수 실책으로 출루. 7번 타자 사야조. 유격수 땅볼 아웃. 6회 초. FA팀 다시 투수 교체합니다. 완전 물량전이군요. 바뀐 투수는 정부장. 첫 번째 타자. 중견수 플라이. 두 번째 타자. 다시 중견수 플라이. 세 번째 타자. 삼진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난타전이었고 수비가 아쉬웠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로 FA팀의 플옵 진출이 거의 확정적일 듯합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많은 힘이 됩니다. 사회인야구 리그는 대동리그, 사야 하이라이트는 사야조. 끝.